담임 목사님의 출타로 인하여서 제가 대신 말씀을 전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목이 굉장히 거창한데요. 무리한 축복의 요청에 대해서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부터 쉽지 않습니다. 내용이 시작에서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박해라는 말 요새는 잘 쓰지 않지만 박해는 상대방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괴롭히고 왕따를 시키거나 뭔가 아주 중대한 해를 입히는 일들을 박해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 번 당했고 제자들도 당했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골고다 길을 걸어가셨던 그 모든 일들이 박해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들이 일상생활에서 이 박해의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한다면 우리들의 직장생활 가운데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나를 박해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가족 중에서도 내가 못마땅하여서 이렇게 저렇게 나에게 잔소리를 퍼붓는 그러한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분도 나를 박해하는 사람이라고 적용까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심지어 누가 등장하냐면 사도 바울이 매우 자주 언급하는 대상 중에 한 사람인 원수라는 말이 나옵니다. 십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되어 있지요? 여러분, 십사 절에서 박해하는 내용과 십구 절에서 나오는 대상인 이 원수랑 한번 접목을 시켜봐서 가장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들어 본다면 원수가 나를 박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전 처음 보는 사람 아니면 나랑 같은 목적을 가지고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랑 철천지 원수가 되었던 사람이 나를 못살게 굴고 나의 생명을 위협한다면 여러분, 우리들은 이 말씀 지킬 수 있겠습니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심지어 저주하지 말고 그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서로 즐거워할 때 즐거워하고 그 사람이 울 때 같이 울어주고 한 마음을 품어주며 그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척하거나 가리키려고 들지 말고, 오늘 내용들이 다 그런 내용입니다. 악을 갚지 말아라. 원수 갚지 말아라. 그 사람이 배고프다 그러냐? 먹을 거를 내, 내어 주어라. 목이 마르다고 하느냐? 음료수를 내어다 주어라. 여러분, 이게 될까요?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목에 제가 무리한 축복의 요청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되고 그래, 사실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라고 우리들이 윤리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철천지 원수를, 게다가 지금 상황에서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 사람을 축복하는 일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해도 되지 않고 실천하기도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일반 사람들이 행동하는 가장 첫 번째 행동 요령, 행동 강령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주길 원합니다. 또는 한 이 정도 하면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해서 그 어떤 율법에 대한 어느 정도의 기준을 질문하는 것이 일반 사람들의 행동 법칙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께서 너의 원수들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 베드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은 정의로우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공평하심으로 진노하시고 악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앞에 있는 원수는 나의 원수를 맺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아무 잘못이 없고 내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입장에서 이 원수를 좋게 해줘봤자 좋으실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바로 이 원수입니다. 그런데 그 원수를 사랑하라니, 그 원수를 축복하라니, 심지어 그 원수에게 저주를 내리지 말고 그 사람을 다독여주고 손님처럼 대접하라니 이해가 되지 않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 한 형제가 나한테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면 한 일곱 번 정도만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일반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용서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한 일곱 번 정도 참고 하면 인정해 주시는 겁니까? 제가 제 형제를 용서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 말하자면 칠십 곱하기 칠, 사백구십 번 한번 용서해 보면 무슨 말인지 알 것이다. <laughs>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들의 본문 말씀을 받을 때 분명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무리해 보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사람이 어떻게 저게 된단 말입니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일단 우리들은 첫 번째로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표면적으로 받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일곱 번 정도 용서하면 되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원리 원칙은 일곱 번이 무슨 말이냐? 내가 원수를 용서하라고 한 것은 그 뜻대로 원수를 한없이 용서하라는 뜻이다 라는 얘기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원수를 갚지 말아라 라고 하는 얘기는 있는 그대로의 표면적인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는 뜻입니다. 이 안에 있는 다른 내용을 우리들이 살펴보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으로 되어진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받으시라는 이야기예요. 너무 율법적이잖아요? 너무 행함만 치우치잖아요? 여기에 우리들이 어떤 삶의 원칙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은 뒤로 보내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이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구나 라고 우리들의 마음을 먼저 잘 닦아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아, 베드로처럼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정말 마음은 싫은데 입으로 그 사람을 축복하면 되는 겁니까? 제가 제 기도하는 처소로 들어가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한 번 정도 해주면 저는 이 말씀을 지키게 되는 것인가요? 실제로 이 사람을 만나서 제가 끌어안아줘야 됩니까? 실제로 원수처럼 생각되는 이 사람에게, 이 사람에게 제가 무엇인가를 건네주면서 제 마음을 놓게 할 그 방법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것을 알고 싶은 게 사실 우리들의 현실이고 우리들의 수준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이 지금쯤 되면 머릿속에 누군가 떠오르실지도 모르겠어요. 한 십 년, 이십 년 지낸 원수 같은 남편이나 그런 분들을 떠올리실 수도 있고, 그게 아니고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나를 너무 힘들게 했던 그 누군가가 떠올라서 상처가 다시 아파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일단 표면적으로는 축복하라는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든 이야기지만 우리들이 다른 이야기를 다 접어놓고 일단 하나님께서 우리들한테 요청하신 것은 축복하라는 말씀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의 내면으로 저희들이 한번 들어가 보십시다. 사도 바울이 잘 쓰는 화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잘 쓰는 화법이 여기에서 표현된 것만 가지고 나와보면 진노와 원수입니다. 우리들은 지금 이천 년 넘게 지금 이 성경에 쓰여진 시기에서 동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읽기에는 또 이 내용만 딱 잘라서 보기에는 오해할 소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지금 엄청나게 충격적이고 임팩트가 강한 사건을 하나 겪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사건이었어요. 그것을 전제로 해놓고 모든 사람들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거랑 판박이 같은 내용을 전혀 다른 입장에서 로마서 오 장에서 기술해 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찾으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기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나왔던 내용, 즐거워한다, 진노한다, 원수이다 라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정말 판박이 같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몇 구절 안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나왔던 내용들이랑 비슷한 구절들이 참 많지요. 사도 바울이 매우 즐겨하는 이야기입니다. 에베소서에도 보면 우리 자신들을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일컫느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 진노를 받을 자녀이었다. 본질상으로 우리들의 존재 가치가. 자주 쓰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들이 이것을 해야 되는 조건에서 하나님, 저한테 좋은 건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심판의 하나님이신데 어차피 하나님께서 십구 절에서 그 사람한테 진노하시고 갚으신다면서요. 저는 왜 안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하셔도 되고 저는 왜 안 되는 것입니까? 이런 좀 불의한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들이 그 원리를 살피러 이 깊은 내면으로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제가 방금 읽었던 로마서 오 장에서 신앙생활에 대한 지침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의 측면에서 예수님의 사건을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우리 본문 로마서 십이 장에서 진노다, 원수다 이런 단어를 딱 꺼내자마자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렸을 그 사건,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아, 이 얘기는 지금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였구나를 떠올리게 하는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우리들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실 내가 하나님의 원수된 자였거든요. 저는 출생이 천구백칠십팔 년입니다마는 여러분들께서 동의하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 자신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이 하나도 껄끄러운 것이 없습니다. 미래에 지을 내 죄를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나랑 원수 지간이었던 본질상으로 죄악과 섞일 수 없는 그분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내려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이해도 안 되고 어찌할 바를 몰라야 될 정도로 그런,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욕심, 우리들의 이기적인 눈으로 성경을 바라보게 되면 나에게 해를 끼치는 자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너무 힘들구나. 좀 비껴나갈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누구신가? 예수님께서 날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살펴보면 여러분, 우리들은 핍박받는 입장이 아니고 핍박하는 입장에 서게 됩니다. 저는 골고다길에서 예수님께서 막 침뱉음 받으시고 조롱당하시는 그 모습이 그 당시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당한 게 아니고 제가 저질렀던 너무 너무 잘못된 제 죄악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 많이 느껴요. 여러분들도 혹시 저와 동의하십니까? 제 마음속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었던 그 마음속에 와, 내가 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만 해주신다면 내가 무엇이든 할 텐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도 이거는 뭐 부족할 터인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나한테. 다가와 주셔서 그냥 날 위해서 돌아가 주셨대요. 이게 도대체 뭔 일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 본문에서는 원리를 우리들한테 미리 앞에서 다 얘기해 주시고 그 원리를 우리들이 알고 있다면 실제로 너네들도 그렇게 살아라 라고 얘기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마음이 조금 열리실 거예요. 제가 예수님을, 제가 하나님과 그렇게 좋지 않은 관계에 있었는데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용서해 주셨단 말이죠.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이러한 비유가 나옵니다. 엄청 큰 빚을 지은 종이 한 명 있었어요. 그런데 주인이 야, 너 그거 다 갚기 힘들지? 내가 그냥 없는 셈 쳐줄게. 앞으로 또 대신에 너도 베풀면서 열심히 잘 살아라. 이런 마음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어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 이 종이 나가는데, 문 밖에 나가는데 나한테 빚을 조금 진 사람이 와서 아이고, 이거 제 빚을 잘 못 갚고 있는데 이거 어떡할까요? 그러니까 야, 빨리 갚아. 야, 빨리 갚아. 너 이것도 안 갚으면 어떡해? 막 추궁하고요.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다시 그 사람을 불러 세우죠. 야, 나는 이거, 너 그거보다 훨씬 많은 빚을 다 탕감해 줬는데 너는 고작 그것도 탕감 못 해주면 그건 어떡하냐? 꾸지람 받는 내용으로 비유가 맞춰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런 행동들을 다 받았어요. 제가 본문을 다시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 행동을 하라라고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께서 하셨다로 놓고 보시면 너무 정확해요. 너무 똑 떨어져요. 나한테 그렇게 하셨다로 보시면 너무 맞아요. 한번 볼까요?
예수님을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셨습니다. 축복하셨고 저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과 즐거워하셨고 그들이 울 때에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 하시고 높은 데 있으려고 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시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셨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셨고 친히 원수를 갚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셨습니다. 원수가 주릴 때 먹여주셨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여 주셨습니다. 악에게 지지 않으셨고 선으로 악을 이기셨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이거 우리가 먼저 다 받은 거예요. 우리가 먼저 받은 거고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요구하시는 내용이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게 이 당시에 성경의 문법상 교차구조라는 거 있는데 그것에 의하면 십구 절이 가장 핵심적인 구절이거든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원수를 갚으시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던 대로 엄청나게 칼을 막 부리면서 말을 타고 달려나오셔서 사람들을 처단하셨나요? 하나님의 진노를 십자가상에서 자신의 아들에게 쏟아부으셨습니다. 침뱉고 조롱하는 자들을 그냥 단칼에 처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어버리는 작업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처럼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분노, 우리가 분노했다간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분노하면 죄 짓습니다. 폭력적이 되고 하나님처럼 공평하고 정대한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절대 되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라라는 말씀 가운데서 우리들한테 요구하시는 한 가지 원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내가 내 아들을 보내서 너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게 할 때 나의 마음이 어땠는지 너가 알 수 있겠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축복함으로써 내가 그때 배울 수 있는 단 한 가지. 아, 예수님의 마음이 이러셨나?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셨나? 아이고, 어떡하지? 내가 철이 없어서 그걸 몰랐네.
우리들을 괴롭게 하고 스트레스 주려고 하시고 율법으로 올가매시려고 이런 말씀을 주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져 나가지는 않습니다. 율법을 받으실 때 여러분들이 두렵고 경건한 마음으로 받으시는 건 좋은데 이 행함 자체를, 이 율법 자체를 그 이상으로 건너뛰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심각한 마찰을 빚어져가지고 내가 구원의 반열에서 떨어져 나갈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마음을 품으셨는지 이해해 주시고, 이해가 되면 마음이 더 통하고, 마음이 통하면 더 하나님과 가까이 살게 되는 그 삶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살 필요가 있는 것이지, 유대인들처럼 아 하나님 저는 저 사람들처럼 십일조도 못하는 그런 삶을 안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거 떠벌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요? 이거 율법주의자들이 그렇게 하는 행동들이에요. 하나님 저는 저 사람보다 죄를 덜 짓는 삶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게 무슨 기도입니까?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께 신앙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들은 그렇게 막 살지 않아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나 더 좋은 위치에 있다고 거만 떨면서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원수된 자들, 그래, 내가 하나님한테 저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나도 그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정말로 나에게 힘든 부탁인데 알고 보니 내가 받은 내용들이에요. 아, 그럼 내가 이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옆에 설교 관련 말씀들 주보에 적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남은 생에 내 정욕대로 내 마음대로 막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보기로 삼아서 그분과 정말 닮아가는 삶, 그것을 추구하는 삶, 내가 자발적으로 그 순종의 대열로 진행하는 삶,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도 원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이것을 그냥 억지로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힘드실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말씀의 깊이 안에 깊이 젖어 들어가시면 내가 그렇게 되고 싶어요, 스스로. 내가 아 그래요? 아 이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세요? 제가 해볼게요. 제가 노력할게요. 안 되는 거 알지만 제가 받은 은혜가 더 큽니다. 자발적인 순종의 자세로 나아가게 됩니다. 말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과 최초로 원수되었던 인간 아담을 기억합니다. 아담이 범죄했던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다. 아담이 아주 불의한 가운데서 타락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최고의 조건상에서 타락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아담을 이십사 시간 내내 잠도 안 재우고 노동을 시키셨습니까? 아니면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가, 가운데 놓아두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은 존재 자체가 최고의 것을 가지고 있어도 범죄할 가능성이 있는 죄인입니다. 선 속에서 타락하여, 여러분들 마음속에선 다른 핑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돈 얻을 수만 있다면 난 이렇게 범죄하지 않을 텐데, 나한테 뭐가 주어진다면, 나한테 이것만 회복된다면, 나한테 이것만 뭐가 주어진다면 난 그러지 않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본문 말씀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아, 내가 조금 더 성경을 잘 알면, 아, 내가 또 조금 더 뭔가 신앙생활을 더 길게 했다면, 아, 부모님이 날 어렸을 때 이런 걸 가르쳐 주셨더라면 이라고 핑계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많이 성경을 공부해도 받는 유혹은 같습니다. 이 말씀이 어렵지만 자기 자신을 먼저 인정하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선 속에서도 타락하는 그런 존재구나. 그걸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그걸 하나님께서 모르니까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그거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 수 있거든 이라는 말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다 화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모든 사람이랑 다 화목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는 마침표가 없고 그 마침표가 없는 가운데서 우리들한테 명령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루셨지만 우리들이 실천할 때는 할 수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나의 마음을 좀 논아 가지렴, 나눠 가지렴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로 하나 된 성도 여러분, 저도 이렇게 살기 어렵습니다. 저도 이거 너무 어려운 말씀입니다. 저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이 지금 머릿속에 다 떠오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한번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저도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려는 마음으로 가지려고 노력하려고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주어진 말씀 가운데서 받으신 은혜대로 다짐하시고 새로워지시는 하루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대관절 우리가 무엇이간데 죄에 물든 우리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자신의 몸을 아낌없이 내어 던져주시고 또 그분들의 삶을 본받아 살 것이라고 우둔한 우리들을 말씀으로 율법으로 깨우쳐 주심을 저희들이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주님의 그 큰 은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무엇보다도 기쁨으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나약함, 우리들의 연약함, 아직까지도 빈자리를 찾고 있고 아직도 변명거리를 찾고 있는 우리들의 이 연약한 모습을 주님께서 더욱 불쌍하게 여기시고 십자가의 고난, 하나님께서 겪으셨을 마음들, 그런 마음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서 충만하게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으로 삼아 주옵소서. 또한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그 용기 가운데서 일주일 동안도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